외롭고 갈 곳 없을 때 법륜스님이 전하는 지혜와 위로. 스님, 이제 친구도 없고 갈 곳도 없어 너무 외롭습니다. 나이 들면 자연스레 모임이 줄고 몸도 마음도 예전 같지 않아 외로움이 깊어집니다. 이제 나는 혼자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요. 법륜스님은 말씀하십니다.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허전해서 생기는 것이다. 마음을 다른 데에 두면 외로움은 사라집니다. 하루에 십 분이라도 몸을 움직이고 작은 봉사라도 해보십시오. 남을 도우면 마음이 채워지고 외로움은 오히려 사라집니다. 외로움은 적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시작하라는 신호입니다. 더 깊은 말씀은 전체 영상에서 함께 나누어 드립니다.